영북면 골목길 사이에 자리 잡은 포천시 클라우드 시네마. 지난 이천십구 년 개관해 영북면 주민들에게는 문화생활 일 번지로 알려진 이곳. 지난해 십이월에는 역대 최다 관객이 몰렸다고 하는데요.
지난해 십이월에 예, 사천여 명이 이곳 클라우드 시네마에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사백 명이 아니라 사천 명이요?
어, 정확하게는 사천이백십칠 명입니다.
영북면 문화생활을 책임지고 있는 포천시 클라우드 시네마, 영화 비용부터 주차와 이용 꿀팁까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이일 서울의 봄 개봉으로 시작해서 우량이 개봉을 함으로써 그 영화들이 다 흥행으로 이어지다 보니 많은 관람객들이 찾아주신 것 같습니다. 사천이백십칠 명이요. 이곳 포천시 영북면의 인구는 약 한 칠천 명 정도 되는데 이제 사천 명이 넘게 오신 건 영북면 주민분들의 절반 이상이 저희 영화관을 예, 찾아주셨다는 것 같습니다.
아, 이동 노곡리에서 왔어요.
이동에는 영화관이 없죠?
네, 없어요. 의정부 갔죠.
서울의 노원이나 의정부나 그런 쪽으로 나가서 봤어요.
아, 영화비는 저렴해서 좋아요. 다른 데보다 훨씬 저렴하죠.
첫째, 관람료가 많이 싸고 거리가 가깝고.
저희는 성인 칠천 원이고요. 군인, 소방관, 경찰관, 경로, 청소년은 육천 원에 관람 가능해요. 농어촌 분들의 그 문화생활을 위한 이제 건물이다 보니까 이제 저렴하게 가격을 예, 책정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예, 지역화폐 사용 가능합니다. 팝콘도 있고요, 나초도 있고, 핫도그도 있고, 예, 다양한 먹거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깨끗해요. 화장실도 깨끗하고 주차장이 좀 비좁아서 그런데 저 위에 공영 주차장 많아서 거기다 세워놓고 걸어 내려오니까 그것도 좋아요.
어, 사랑방 같은 영화관? 그러니까 편하게 굳이 영화를 보지 않더라도 오셔서 차 한 잔 드시고 편하게 앉아서 휴식을 취하고 갈 수 있는 그런 곳이었으면 좋겠습니다.